남양주시는 5일 화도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수동면 도시관리계획 변경을 위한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주민설명회는 신안성 관광개발이 시에 제안한 관광휴양형 시설 개발에 대해 지구단위계획 결정을 위한 주민 의견 수렴 절차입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주민 300여 명이 참석해 개발지구 내 토지 이용계획과 대기질 및 소음 진동, 수질 관리, 농약 및 비료, 환경 친화적 토지 이용 계획 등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설명회에 앞서 신안성 관광개발은 친환경 관광휴양시설과 국제규격의 골프장을 조성해 수동면의 지역경제 발전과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고 국제대회를 유치해 남양주시의 위상을 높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설명회에 참가한 주민들은 신안성 개발의 사업 추진에 대해 다양한 찬반 의견을 전했습니다. NWS방송 전지혜입니다.